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프로들의 스윙을 보고 가장 부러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팔로스루 때 너무 멋있게 이렇게 팔이 펼쳐지는 거예요.
아. <laughs>
그거는 모든 아마추어들의 로망이고, 또 우리가 우리 어머님 스윙을 많은 분들이 봤을 때 여기서 감탄사를 맨 처음에는 어드레스 백스윙에 왼팔을 피는 걸 보고 우와 오 했다가 팔로스루를 보고 우와 이렇게 <laughs> 감탄사를, 예, 오 했다가 우와 하는 그런 감탄사를 만들어냈는데, 그러면 이번에는 이것 또한 팔로스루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정말. 네. 네. <laughs> 이것도 단계가 있네요. 우와, 우와로. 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계로 나눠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는 조금 생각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제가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왼팔의 포지션이에요.
네.
왼팔이 어디서 멈추셔야 되냐면 딱 치시고 왼팔이 지면하고 평행해서 한번 멈추셔야 돼요. 이게 너무 넘어가시거나 이렇게 조금 전에 쓰시면 안 되고, 왼팔이 지면하고 평행해서 쓰셔야 돼요.
네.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요, 왼팔이 주인공이 돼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앞에서 보면 이제 약간은 단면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왼팔보다 오른팔이 뻗어져 있는 게
네.
네.
아마추어 눈에는 더 확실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른팔을 뻗으려고 해요. 그런데 오른팔을 뻗게 되면 그립이 팔로스루 때 왼팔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오른팔을 오히려 이렇게 잡아삼켜요.
네.
네.
그래서 오히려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오게 되고, 또 이 지금 스윙하는 거는 오른손잡이용 스윙이기 때문에 오른손이 왼손보다 훨씬 강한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많죠. 네.
오른팔에 간섭이 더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나도 모르게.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조금은 답답해도 스윙을 하시고 왼팔이 지면하고 평행해서 쓰시는데, 여기 또한 왼팔이 주인공이 돼서 왼팔 꿈치 바깥쪽으로 한번 펴줘야 돼요. 왼팔을 피게 되면요, 오른팔은 뒤쪽에 있기 때문에 펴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오른팔을 피려고 하면 왼팔은 밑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치킨잉이 더 되는 악순환이 좀 발생을 해요.
아. 네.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두 가지 포인트, 왼팔의 포지션 그리고 왼팔을 주인공화 시키는 거 두 가지를 하신 다음에 단계별로 서서 하나 포지션을 만들어야 돼요. 처음엔 잘 안 돼요.
네.
그러면은 왼팔을 한번 만들고 5초를 기다린 다음에 피니시를 한번 넘어가시는 거예요.
음.
예, 그리고 많은 연습을 했으면 이것 또한 만들고 넘어가시고, 물론 이 연습을 하다가 그립의 압력이 좀 강화가 돼서 약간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가 좀 있긴 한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고, 왼팔이 좀 쉽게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 그립의 유연함을 계속 강조를 해서 릴리즈 포인트를 스스로 공 볼 플라이트를 보면서 맞춰가면서 연습을 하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저는 오히려 이거를 한 단계를요 1년씩 잡았으면 좋겠어요.
네. 어.
1년, 1년, 1년을 길게, 너무 이거 하나만 너무 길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한다고 생각을 하면 오히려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방금 첫 번째로 말씀드린 것처럼 백스윙도 만들어 보고, 그리고 방금처럼 팔로스루도 만들어 보고,
네.
음.
이런 거를 차근차근 해서 우리가 그 결과물로 보여주신 게 우리 어머님의 스윙이세요.
예.
네.
아니 그러면 어머님께서는 현주영 프로에게 이 과정, 이 단계별로 다 레슨을 받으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좀 중간에 좀 힘들다거나 이러실 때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지루하다고 느꼈을 수도 있잖아요.
지루한 거는 별로 못 느꼈는데.
아, 와, 그러니까
어.
대단하세요. <laughs>
스승님의 그 내용대로 그냥 고스란히 다 가신 거네요.
네.
예, 맞아요.
야, 네.
이제 한 번씩 받고 집에 내려가서 이제 연습장에 가서 또 그걸
아, 숙제를 또
음,
하지.
하고.
예, 제가 내려가실 때 숙제를 또 이렇게 보내드려요.
아.
음.
그러면은 가서 또 연습하시고, 그러면은 그걸 집중적으로 하시면 또 좋은 결과로 이렇게 만들어지죠.
어.